예, 성경을 보면 죄 없으신 예수님의 권세 앞에서는 만물이 복종했습니다. 제가 여기 간에서만 환자를 위한 기도를 했는데도 수많은 사람들이 치료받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Well, I just prayed for the sick one miracle, but countless people 또 가슴에 손을 얹어주십시오. Lay your hand on your chest to receive the answer to the desire.
மனிதனை சாவுக்கு நேராக கொண்டு செல்லக்கூடிய, நித்திய மரணத்துக்கு நேராக கொண்டு செல்லக்கூடிய பிசாசின் அதிகாரம்
여러분, 뱀이 흙는 것을 보셨습니까? 이는 영적으로 뱀, 곧 원수마귀 사단이 흙으로 지음받은 사람 중에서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을 먹는다는 의미입니다. பிசாசு தப்பு கணக்கு போட்டான். 그러나 결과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The result was completely opposite. 여러분, 이만한 비에 요동하지 마십시오.
And the shaken with the rain.
이럴수록 우리가 믿음을 내보일 때 하나님은 더 크게 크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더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비 맞고 설교하시는 강사님 자체가 이제 <laughs> 감동이었고요. 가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그런 성도 봤을 때 성령의 대폭발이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빗속에서도 혼신의 힘을 다해서 설교하시, 기도하시는 그 당임의 모습에서 하나님이 큰 치료 역사, 권능의 대폭발을 이제 일으켰다고 보고요.
전기사고, 뭐 시설에 대한 사고, 그 사람들, 그 수많은 인파에 대한 어떤 인명사고 전혀 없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회라는 것, 그것으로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셋째 날 성회 시 왜 그처럼 세찬 비바람을 내려주신 것일까요? 첫째로 믿음이란 진정 어떠한 것인가를 현지 목회자들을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주의 종들이 많은 사람을 불러 모아놓고 큰 성회를 이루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졌다고 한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더군다나 그렇게 세찬 참 비바람이 몰아쳤다고 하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 현지에 이제 목회자들이나 다른 분들이 다 말하는데 바로 중단한다고 합니다. 집회를 중단하게 되고 그리고 다 흩어져 돌아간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전혀 요동치 않고 여러분, 이만한 비에 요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며 회중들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러자 회중들도 대부분 자리를 지키며 끝까지 함께 했지요. 많은 경찰들도 성회 장소에 있었는데 비가 와도 떠나지 않는 강사와 회중은 처음 본다고 했다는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자, 감시하기 위해 성회 장소에 왔던 첫날과는 완전히 달라진 태도였던 것입니다. 폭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킨 일은 믿음의 행함이란 어떤 것인지 알려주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회 시 많은 비를 주신 두 번째 이유는 참석한 인도 성도들과 티비를 시청하는 인도 국민들에게 사랑을 깊이 새겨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강사를 볼 때 저분은 큰 권능을 가지신 분이고 부족할 것이 없는 분이며 우리는 가난한 나라 백성인데 우리에게 은혜를 입히기 위해 저처럼 비를 맞으면서 그 목소리를 다하기까지 정성을 다해 기도해 주시나 정녕 사랑이 없다면 저리 못할 텐데 하는 감동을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요동함 없이 끝까지 자리를 지켰고 그들 마음에 사랑이 깊이 새겨졌던 것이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인도 국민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방법이 필요하셨던 것입니다.